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1팀 정혜원 마케터입니다. 광고주분들은 퍼포먼스 마케터가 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아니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마케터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퍼포먼스 마케팅, 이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성과를 중심으로 한 마케팅 방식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최적화해서 마케팅의 성과를 파악합니다. 이 데이터를 토대로 어떻게 마케팅을 전략적으로 수정할지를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검색 광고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같은 메타 광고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광고 캠페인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퍼포먼스 마케터는 마케팅을 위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분석해서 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마케팅 전략을 수립합니다. 그 다음에 성과 보고서를 제공해서 현재의 마케팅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또는 어떠한 부분을 개선할 필요가 있는지를 파악합니다. 이처럼 퍼포먼스 마케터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끊임없는 학습 능력, 그리고 성과를 중심으로 한 마케팅 전략 수립 능력이 요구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중요한 마케팅을 왜 저희와 함께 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공식 대행사, 네이버 공식 대행사에서 전화가 왔다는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경우에 꼭 네이버 검색 광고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네이버 공식 대행사가 어느 어느 회사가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네이버 공식 대행사는 대행사의 광고 권한을 위임하는 경우 광고비는 광고주가 직접 본인 계좌에 충전을 하고 대행사에 따로 지불하지 않습니다. 공식 대행사는 광고주가 충전한 금액을 저희는 사용해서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로부터 수수료를 지급을 받습니다. 절대 대표님에게 수수료를 입금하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대대행사의 경우 네이버는 공식 대행사에 수수료를 지급하고 공식 대행사가 다시 대대행사에게 수수료를 지급합니다. 그 다음에 비공식 대행사는 광고주에게 직접 수수료를 요구합니다. 그 다음에 공식 대행사는 광고주에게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으며 무리한 계약을 요구할 경우 파트너 관계에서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네이버 광고를 진행을 했을 때의 장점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물론 저희와 함께하게 되면 직접 광고를 이제 관리를 하실 때 받던 5% 페이백 쿠폰은 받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그만큼 더욱 효과적인 광고를 진행하실 수 있을 거고요. 더욱더 큰 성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이버 광고뿐만이 아니라 저희 AMPM 글로벌은 다양한 모든 매체를 집행을 하고 있고요. 새로운 매체를 집행하기 어려운 대표님들을 대신해서 보다 전문적으로 분석해서 관리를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1팀 정혜원 마케터는 광고주님들의 니즈를 우선적으로 파악해서 상품 관리나 브랜드 관리에 더 집중하실 수 있도록 보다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광고 운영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직접 공부하지 마시고 마케팅은 전문적인 마케터에게 맡겨주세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브랜드 인지도와 현 상황에 따라 체계적으로 수립된 전략, 그리고 계획, 소통입니다. 저는 이런 대표님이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품을 런칭했으나 광고에 대한 개념이 아직 없으신 대표님들, 대행사 많이 써봤지만 성과가 저조한 마케팅팀, 그리고 전문적인 퍼포먼스 마케팅을 원하는 대표님, 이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전문적인 퍼포먼스 마케팅이 무엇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광고 퍼포먼스 1팀 정혜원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